안녕. 오늘도 북서울 꿈의 숲에서 만났습니다. 이, 이쪽에 전망대 쪽에서 올라왔거든요. 온통 초록세상이 다 됐죠? 어, 날씨는 너무 더워요. 오늘 비가 온다는 소리가 있었는데 오늘도 함께 비 오기 전에 한번 둘러보기로 해요. 오늘은 나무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여기 보이는 이렇게 나무, 네, 이런 나무가 있죠? 나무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나무에 대한 유래도 이야기해보고 한번 둘러볼게요. 아, 여기 있는 나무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요거 많이 봤죠? 요거는 아카시 나무예요. 왜 아카시 나무일까요? 네, 여기에 가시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만 여기 한번 볼게요. 이쪽에 한번 와보세요. 헉, 대벌레 어린 친구예요. 귀엽죠? 초록색으로 돼 있어서 어, 여기도 있어요. 꼭 잎자루 같이 생겼죠? 이래서 사람들이 찾을 수가 없어요. 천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색깔이 초록빛이에요. 이렇게 가까이 보지 않으면 찾지 못하죠? 우리 아카시나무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카시나무 잎은 가시가 많다고 했어요. 가시나무 걸 보려면 여기 보세요. 가시가 이렇게 있죠? 네. 그래서 아, 가시다, 아카시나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고요. 아카시나무는 예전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시절에는 놀잇감이 없었어요. 장난감도 없었고 하다 보니까 자연물을 가지고 놀이를 많이 했어요. 사랑점을 쳤죠. 좋아한다, 싫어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맨 마지막 남았을 때 사랑한다가 나오면 굉장히 기분이 좋았, 좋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놀이도 하죠. 두 친구가 같이 하나씩 잡고 놀이를 해요. 서로 이길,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사람이 한, 한 개씩 뛰면서 누가 빨리 떼는지 아니면 누가 많이 갖고 있는지 이런 게임을 한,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다 뗐을 때 어떻게 할까요? 요걸로 파마놀이도 해요. 요걸 반을 접어서 머리카락을 끼워갖고 돌돌돌 마른 다음에 파마놀이를 합니다. 자, 이렇게 놀이도 많이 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 나무에 가시가 많은 이유도 왜일까요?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죠? 자기 몸을 보호하려면 이 나무에서는 뭔가 얻을 게 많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많을까요? 오월 정도 중순쯤 되면 꽃향기가 굉장히 많이 나요. 향기가 많다 보니까 벌들도 많이 찾아오고 벌들도 많이 찾아오니까 꿀을, 꿀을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카시아 꿀 많이 들어봤나요? 예, 그런 꿀을 많이 얻을 수 있고요.
또 향기가 좋고 싱싱한 곳, 깨끗한 곳에서는 그 꽃을 따먹기도 했어요. 오늘 아쉽게 오늘은 다 졌지만 어, 내년에 혹시 아카시 나무를 숲에서 만나면 꽃을 한번 먹어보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나무는 자세히 볼게요. 네, 벚나무 잎이에요. 여름에 하얗게 꽃이 먼저 피어서 벚꽃놀이를 많이 가는 꽃이죠. 그런데 잎이 이렇게 많이 나고 잎자루를 봤더니 잎자루에 어? 뭐가 혹 같은 게 나 있어요. 그리고 개미도 보이죠? 자, 요 잎자루는 개미를 불러들이는 거예요. 왜 개미를 불러들일까요? 나무는 움직이지 못하는 식물이죠. 그러다 보니까 해충이 나무에 찾아오면 그거를 물리칠 일이 없죠. 그런데 여기에 잎자루에 꿀샘이란 것을 만듭니다. 만들어서 개미를 이쪽으로 오게 만들어요. 그러면 개미는 그 맛있는 꿀을 먹고 해충이 오면 그걸 물리쳐주죠. 그러면서 나무는 개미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움직이지 못하는 나무지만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죠? 여기에 꽃이 폈었는데 그 자리에 열매가 열리려고 하고 있네요. 이거는 무슨 나무일까요? 네, 맛있는 빨간색 딸기가 열리죠? 산딸기 나무예요. 우리가 산에 올라가면 주변에 굉장히 많이 보이는 건데 그렇다고 다 따먹을 수 있을까요? 깨끗한 지역에서 먹는 건 먹을 수 있지만 보통 농약이 많은 곳에는 아니면 차가 다니는 곳에서는 먹지 못하니까 따지 마세요. 하지만 얘도 자기 몸을 보호하기에 가시가 있어요. 가시도 조심해야 합니다. 무시무시하게 있습니다. 가시가. 가시가 아주 많이 달려있죠? 그만큼 맛있는 열매가 있겠지요. 산딸기 꽃이 하얗게 피었네요. 벚나무에는 개미를 불러오던 일 말고 여기 지금 벌써 열매가 맺혔네요. 빨간 열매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얘가 맨 처음엔 초록색이었다가 노란색이었다가 나중에는 검정색으로 변해요. 그러면 그 열매는 맛있는 버찌가 됩니다. 깨끗한 숲에서 외에는 따먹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왜 열매가 완전히 익기 전에는 연두색을 띠고 있을까요? 맞아요. 연두색이었을 땐 익지도 않았고 씨앗이 여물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새나 사람들에게 눈에 띄지 않게 보호색으로 연두색을 띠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열매가 잘 여물어서 씨앗을 퍼뜨릴 수 있을 때가 되면 열매는 아주 맛있는 색깔로 변합니다. 그러다 보면 새들이 많이 와서 따먹겠죠? 따먹고 나면 이 열매를 나중에 가다가 새들은 그냥 소화를 시키지 못해요. 그래서 날아가다 날아가다가 아무데나 쌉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새롭게 씨앗이 새싹을 틔우는 거지요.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는 나무들도 나름대로 씨앗을 번식하는 방법을 한 개씩은 다 가지고 있답니다. 어, 지나가다가 흙이 이상한 게 보이죠? 와, 요거는 바로 지렁이가 이 안에 있다는 소리예요. 지렁이가 똥을 싸서 이렇게 쌓아놓습니다. 그러면 이 땅은 굉장히 식물들이 잘 자는 땅으로 되어 있어요. 바로 부엽토라고 하지요. 네. 그래서 아마 여기 있는 식물들도 잘 자랄 거예요. 그런데 아직까지 꽃이 남아있네요. 예, 이거는 진달래가 아니에요. 자세히 봤더니 산철쭉입니다. 산철쭉이 아직도 피어있네요. 와, 여기 내려가는 물도 보이고 사람들이 많이 놀러 와갖고 시끄러운 소리가 많이 들리죠? 그런데 여기 잎이 아주 큰 게, 큰 나무가 보여요. 와, 엄청 크죠? 이 나무는 새가 물어온 씨앗이 이곳에 떨어져서 난 나무인데요. 너무 잘 자라는 일본 목련이에요. 일본 목련은 이렇게 잎사귀도 크게 떨어져서 주변에 있는 식물들이 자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서는 일본 목련이 새싹이 텄을 때 뽑아줘야 된다는 소리도 있지만, 그래도 자연의 이치, 생태계는 사람의 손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놔두기도 하지요. 하지만 잎사귀가 너무 커요. 지금 이 나무는 가막살나무인데요. 우와, 벌레가 너무 많이 먹었죠? 꽃은 이쁘게 피었는데 잎이 형태를 알아볼 수 없게 다 먹어버렸어요. 애벌레를 한번 찾아볼까요?
시기적으로 애벌레가 벌써 다 잎사귀를 먹고 번데기 틀러 나간 것 같아요. 우리 나중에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어떤 벌레가 먹었을지. 숲에는 이렇게 생긴 나뭇잎을 가진 나무가 많지요? 얘는 무슨 나무일까요? 얘는 우리가 어, 다람쥐가 좋아하는, 네, 맞아요. 도토리가 열리는 나무죠? 여기에 잎자루가 짧은 걸 보니 얘는 음, 신갈나무나 떡갈나무 종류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뒤집어 봤을 때, 아, 되게 얇죠? 얘는 신갈나무 같아요. 떡갈나무는 여기에 털이 보송보송하고 있습니다. 신갈나무는 깍쟁이가 굉장히 두꺼운 거죠? 와, 이렇게 큽니다, 나무가. 이렇게 생긴 나뭇잎이 있습니다. 얘는 만져봤더니 <gasps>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우리 친구들이 예전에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화장실이 가고 싶은데 휴지가 없을 때 사용했던 거예요. 냄새를 맡아보니 약간 누린내가 난다고 그래서 누리장 나무예요. 파란색 구슬처럼 열매가 달려서 꼭 에메랄드가 달린 나무죠. 그런데 파란색 열매에 비해 꽃은 하얗고, 근데 지금은 아직 꽃이 피지 않는 시기인가 봐요. 여기 보이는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 와, 여기에는 이상한 혹벌집이 있어요. 얘는 열매가 아니고 혹벌이 사는 집이에요. 오늘 선생님도 처음 본 건데, 와, 이 안에 혹벌이 있겠죠? 나중에 혹벌이 나오지만 알에서 애벌레, 어른벌레가 될 때까지 이곳에 살고 있어요. 지금은 아마 이 안에 애벌레가 살고 있을 거예요. 이 밤나무에 애벌레가 한 마리 앉아있네요. 얘는 예쁜 색깔을 가지고 있는 매미나방 애벌레예요. 요즘 방제를 많이 잘했더니 애벌레가 많이 보이지 않는 게 다행이죠. 털이 많은 애벌레는 알레르기를 일으키기 때문에 손으로 직접 만지는 건 하지 마세요.
얼굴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쪽 보거라. 매미나방 애벌레야. 아이고, 절로 가버리네. 네, 매미나방의 모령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얘는 이제 금방 번데기를 틀 것 같아요. 움직이지 않고 있죠? 색깔이 되게 예쁘고 털이 굉장히 많습니다. 잎사귀에 이렇게 줄무늬가 있는 나무는 팥배나무라고 합니다. 한 달 정도 전에 하얗게 꽃이 많이 폈었는데요. 그 열매를 한번 찾아볼게요. 이 나무에 생긴 얘는 또 뭘까요? 이 나무는 밤나무예요. 그런데 뭐가 이렇게 자라있죠? 이렇게 잎사귀도 나 올라와 있고, 이게 뭘까요? 얘가 열매일까요? 선생님이 분명히 밤나무라고 그랬는데, 자, 얘도 폭벌집이에요. 어, 우리 친구들 저기를 한번 보세요. 헉, 누군가 있죠?
보이시나요?
어, 청설모 같이 보이네요.
어,
보이시나요?
원래 싹이 나오는데 오늘은 한 마리밖에 없네요. 먹이를 먹고
청설모가 먹이를 먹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왜 혼자 있을까요?
꼬리털이 굉장히 길어요.
청설모는 꼭 둘이 같이 다니는데, 어, 가버린다!
아, 제가 이렇게 나오는데.
도토리가 열리는 나무 중에 한 가지가 또 있네요. 아까 본 거랑 잎사귀가 다르죠? 얘는 졸참나무 잎 같죠? 이 나무는 열매는 작지만 나무는 엄청나게 크게, 크게 자란답니다. 또 도토리 알은 작지만 맛은 되게 좋다고 해요. 아까 잎보다 굉장히 작아요. 향기가 레몬처럼 난다고 하는데요. 이 나무는 가시가 있어요. 그러면 가시가 있죠? 이 나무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서 열매를 따갑니다. 열매는 장아찌도 담그고 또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어, 추어탕에 가루를 내서 넣기도 해요. 바로 산초나무예요. 그런데 이 산초나무를 좋아하는 애벌레가 있어요. 바로 호랑나비 애벌레가 이 나무 잎을 먹습니다. 하지만 얘를 싫어하는 애도 있죠? 바로 모기들이 싫어해요. 그래서 이 나뭇잎을 이렇게 따서
아, 우리 집은 엄마.
얼굴에도 이렇게 붙이고 다니면 모기가 잘 접근을 안 하죠. 산초나무를 먹는 애벌레 중에 호랑나비 애벌레가 있고 또 제비나비 애벌레들이 이 나뭇잎을 먹습니다. 하지만 모기들은 싫어하죠. 숲에 왔을 때 벌레 물리는 걸 싫으면 요 잎을 따서 살짝 비벼줘도 모기, 모기가 잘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마구 따면 가시에 찔리겠지요? 음, 산초나무에서도 곧 열매가 맺히려고 하네요. 이렇게 아카시나무로 파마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파마를 해보겠습니다. 옛날에는 할머니들이 놀잇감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걸로 놀이를 했어요. 자연물을 가지고 아카시아를 반을 접어서 끝에서부터 감아 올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감아 올릴 거예요. 좀 위에서. 그 다음에 요 고리를 고리에다가 요 끝을 끼웁니다. 자, 요런 식으로 됐죠? 요렇게 잘 마른 거를 이따가 어, 한 삼십 분 정도 뒤에 한번 풀어볼게요. 얘는 겨울 동안 분홍색을 띤 열매만 달려있기 때문에 새들이 이 나무를 아주 좋아해요. 추운 겨울에도 맛있는 열매를 먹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이 나무의 열매는 팥처럼 생긴 모양의 배나무 꽃이 핀다 해서 팥배나무라고 하죠. 재미있는 나무 이름이죠. 이렇게 모양과 생김새 아니면 특징을 가지고 나무들의 이름을 지어준답니다.
하얀 꽃이 핀 이 나무는 바로 산딸나무인데 하얀 거는 꽃잎이 아니고 꽃받침이에요. 가운데 조 부분이 꽃이 폈던 자리이고 열매가 생기는 겁니다. 와우, 정말 좋네요. 얼마나 더운지 분수가 굉장히 시원하게 보여요. 날씨가 정말 좋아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굉장했어요.
자, 한번 풀어볼게요. 멋진 파마가 됐네요.
북서울 꿈의 숲을 이제 다 돌아봤으니 이번엔 목공 퍼즐을 만들러 출발합시다.
목공 놀이는 티퍼즐을 만들 건데요. 조각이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사포는 필요가 없어요. 오늘은 여기가 좀 부드럽기 때문에 그냥 하고요. 그 대신 요거를 색색깔로 한번 색칠을 해볼 거예요. 네임펜이나 색연필을 이용할 건데요. 진하게 칠하고 싶은 친구들은 네임펜을 하고요. 조금 연한 게 좋다 하는 친구는 색연필을 이용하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연한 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연한 색으로 한번 먼저 칠해 볼게요. 자, 조그만 세모에 이렇게 색칠을 해보세요. 나무의 결대로 색칠하면 칠하기가 조금 쉽겠죠? 우리 친구들도 한번 칠해보세요.
네임펜은 펜이 좀 얇아서 칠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빨간색 색연필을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색으로 하면 좋을까요? 어, 선생님은 형광색이 있어서.
형광색으로 칠해볼 거예요. 그런데 이 조각을 앞뒷면을 다 칠해줘야 될 거예요. 색연필이니까 쉽게 칠해지네요. 파란색도 해볼까요? 어, 이렇게 하면 작은 네모도 되네. 잘 칠하고 있나요?
이렇게 무늬도 놓을 수 있겠죠? 다 칠해졌습니다. 맨 처음에 이거는 길다란 하나의 기둥을 만들 수 있어요. 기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한번 우리 친구들도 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기둥이 될지. 자, 맨 처음에 일단은 제일 큰 조각부터 하는 게 좋아요. 큰 조각을 이렇게 놓고요. 그럼 여기에 맞춰야 되겠죠? 이렇게 될까? 어, 이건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네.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를, 이건 아닐 거고, 이렇게 놔볼까요? 어, 뭐가 된 것 같지 않아요? 네, 맞았어요. 이렇게 했더니, 와, 길다란 막대가 됐죠? 근데 색깔이 안 칠해졌네요. 요거는 나중에 색칠하면 되고, 자, 이렇게 한, 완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T자. 이 퍼즐의 제목이 T퍼즐이죠? T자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모양을 맞추기 어렵죠? 그래서 요런 걸 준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요런 거 같죠? 여기 보면 제일 처, 처음에 T자 모양이 있어요. T자 모양. 요 모양대로 맞출 거예요. 어떻게 들어가면 좋을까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맞출까? 어렵네요.
갑자기 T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졌어요. 일단 처음에 처음 맞출 때는 큰 조각부터 맞추는 게 좋아요. 이 부분이 어디로 들어갈지를 생각해서, 자, 요렇게 되면 몸체가 여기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고 요렇게 해볼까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요렇게 된다고 생각하고, 어? 모양이 좀 잡히나요? 아닌가요? 요걸 요렇게 놔볼까요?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어? 이건 아닌데? 좀 찌그러진 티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와! 자, T자가 됐습니다. 색깔은 양면을 칠하지 않아서 또 한 조각은 칠하지 않은 모습이 됐네요. 자, 이번에는 어떤 모양을 해볼까요? 요 모양을 한번 해볼까요? 움폭 들어간 산. 자, 어떻게 해볼까? 아, 제일 먼저 큰 조각을 한다고 그랬죠? 움폭 들어갔으니까 요, 요 각진 부분에 요게 들어가면 되겠죠? 움폭 들어간 산이면 요게 요렇게 산을 만들어 볼까요? 그럼 여기 들어갔다 생각하고 아래쪽에 이렇게, 어? 비슷해지나요? 그 다음엔 뭘까요? 어? 되나요? 아, 안 되네요. 그럼 여기에다가 세모를 맞추면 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닌데?
이렇게. 오! 어, 됐어요. 자, 요런 방법으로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맞춰보세요. 요걸 보고 하다가 어려우면 정답지가 같이 나왔죠? 정답지를 보면서 하는데 될 수 있으면 정답지는 보지 말고 요 모양만 보고 한번 만들어 보기 해요. 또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모양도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연구를 해서 누가 먼저 맞추는 걸 하는지 시간 내기를 하면서 한번 겨뤄보세요. 재미있는 모양이 만다, 나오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멋지게 만들어 보고 재미있는 놀이 함께 하세요.